아, 언니 내가 왼손잡이여서 여기 앉을까?
아, 그래? 어쩌다 뭐 했어, 우리? 지난주에 유일하게 안 먹.
주에는
카페 가서.
정식 카페 가가지고. 건배?
아, 건배가 두 개네. 나 너무 오랜만이어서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이미. <gasps> 세상 장난 없다.
이거는 부속물 같은 건가?
어? 뭐라고? 그런 거 우리 못 먹는 거.
그치?
어.
네, 감사합니다.
거거든요.
네.
날씨 아주 딱 맞아.
오!
왜?
최고.
어, 그래?
너무 맛있어.
근데 그분이 웃긴 건 시내 카페에서 어떤 사람이 그분이 이 시계가 자기 게 아니고 회사 시계래. 갔을 때 힘들어하시던데.
네.
아, 나 너무 힘들어.
잘 먹었어.
어이. 나 오죽했으면 걔한테 전화하고 싶을 정도로.
라프나 누나 해봐. 누나. 누나 해봐. 듣지 말고. 누나. 앉아. 이제 앉아서 누나 해봐. <laughs> 류 그거 먹고 있는 거야?
니가 좀 자주 씹어.
어. 배고파? 너 간식 너 뭐? 혜진아. 재밌어?
끈적하게 나오죠, 이거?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게 강준하 쌤이랑 다 나온 거 아닌가? 그쵸?
그 무슨 뭐라 그래야 돼? 그 모여서 프리랜서.
귀엽다. 아, 지렸다. 아니야, 우리 안 내려. 아니, 거긴 서진이 자리. 여기가 서우 자리. 알았지? 싸우지 말고. 재밌어? 아니야, 서우 좋아하나 치킨이에요. 이거 신발 신어보자. 서우도 이거 신발 신어보자.
너무 작아.
아니야, 너 발이 딱 클걸? 옳지? 봐. 아니야, 늘어나. 봐봐. 서진아, 일어서봐.
응, 아직 이따가 해.
아, 왜? 내일 신을 거야?
응.
근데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너무 귀여워서 그래.
아빠.
아, 풀리가. 서우 발레 재밌었어?
응.
다음 주에 또 할까? 서진이는? 서우 선생님이 되게 잘한대, 서우. 최고네. 그래도 덜 더우니까 다행이었지. 이렇게 비싸.
서우 신발, 서우 신발, 서우 신발 갖고 와야지. 서우 신발 여기 있다. 서우 신발 여기 서우야. 머리 말리고 나와야지. 그냥 나왔어? 빨리 들어가. 머리.
홍대인.
맞아.
짜증 찍고 갈 거야.
오늘은 기름 5만 원어치만 넣을 거예요. 응. 덥다 더워.
응?
아까 돈까스 먹어?
응?
돈까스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아, 배불러.
가방은 본인 무릎이나 의자 밑에 있는 공간에 넣어주시고 우산은 다리와 엉덩이 사이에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럭키장인데 럭키장?
1, 2, 집은 늘 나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많이 취했네 그랬는데. 아, 연상인 줄 알았지. 아유.
길이 길이 귀엽대. 습기의 날, 습식 사우나의 날. 수박물 너무 이쁘다.
그게 싫었나 봐. 근데 또 하도 안 보다 보니까 또 좋은 거지? 아까 보자 보자. 오빠. 넘어졌어. 여기서 넘어져도 안 아파. 괜찮아.
조심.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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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아, 손도 조금 해라.
언니 약간 그거 같아. 필.
나도 먹어.
<laughs> 어때? 먹어봐. 어때?
어떡해요?
복숭아야? 어, 먹어봐봐.